우리 반 클래스룸과 내가 설정해둔 사이트들이 모두 열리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열리는 사이트의 최대 개수는 열한 개입니다. 구글 크롬을 엽니다. 주소창에 영상 고정 댓글로 달려있는 링크를 붙여 넣으세요. 총 세 개의 파일 중 무엇을 다운받는지는 여러분의 크롬 버전에 달려 있습니다. 크롬 버전을 확인하기 위해서는 오른쪽 위 점 세 개를 눌러주세요. 설정을 누릅니다. 왼쪽 아래의 크롬 정보를 눌러주세요. 버전이 팔십삼으로 되어 있는데요. 여러분은 팔십, 팔십일, 팔십삼 아마 이 세 가지 중 하나일 겁니다. 닫고요. 이름에 마우스를 올려놓으면 파일의 전체 이름을 볼 수 있는데요. 저는 팔십삼 버전을 다운받아야 하죠. 그럼 이거를 다운받겠습니다. 왼쪽 위에 있는 다운로드 버튼을 눌러주고요. 이거는 그대로 다운로드를 누르면 돼요. 파일이 다운로드 되면 이걸 열어줄 건데요. 왼쪽 아래에 다운로드된 파일을 마우스 오른쪽 누르고 폴더 열기를 눌러주세요. 다운로드된 파일이 압축을 풀어줄 건데요. 마우스 왼쪽 더블 클릭하고 압축 풀기를 누르세요. 저는 바탕화면에 저장하겠습니다. 바탕화면을 클릭하고 확인. 모두 닫아주세요. 압축 풀린 폴더를 클릭하세요. dist라는 폴더로 들어가세요. 오토 클래스룸 로그인으로 들어가고요. 굉장히 많은 파일이 있는데 우리가 실제로 사용할 거는 두 개의 파일입니다. 여기 보이는 오토 클래스룸 로그인 프로그램과 크롬 로그인 유알엘이란 엑셀 파일이에요. 우선 엑셀 파일을 열어주세요. 클래스룸 아이디를 입력합니다. 클래스룸 유알엘을 넣을 건데요. 다시 크롬 창을 열고 여러분의 클래스룸으로 들어가 주세요. 로그인이 안 되어 있다면 로그인을 합니다. 우리 반 클래스룸으로 들어가세요. 여기 있는 유알엘을 복사하겠습니다. 전체를 드래그한 후 마우스 오른쪽 복사를 눌러주세요. 엑셀 파일에 이걸 붙여 넣어줄 건데요. 마우스 오른쪽을 누르고 이렇게 붙여 넣어주세요. 다른 유알엘도 같이 넣어주겠습니다. 저는 다른 반 선생님 것도 같이 열리게 할 거고요. 다른 반 선생님 수업 들어간 후 유알엘을 복사하고 엑셀창에 붙여 넣어주세요. 이 과정을 반복합니다. 제가 주로 활용하는 거는 제 클래스룸, 다른 반의 클래스룸, 그리고 내 드라이브, 지메일, 이렇게 총 네 개입니다. 파일 위쪽에 있는 거를 눌러서 저장까지 해주세요. 이 버튼이 없다면 파일을 누르고 저장을 눌러줘도 됩니다. 닫아주세요. 열려있는 크롬 창도 닫습니다. 실제 프로그램이 잘 작동하는지 확인해 볼게요. 오토 클래스룸 로그인을 눌러주세요. 혹시 허용이라는 게 뜰 수도 있는데 그런 경우에는 허용을 눌러주면 됩니다. 이 프로그램은 보안상 비밀번호는 직접 입력하게 되어 있어요. 비밀번호를 입력합니다. 내가 열고자 했던 모든 사이트가 자동으로 열린 걸 볼 수 있습니다. 매일매일 들어와야 되는 클래스룸 한 번만 이렇게 설정해두면 매우 편리하겠죠? 모든 창을 다 닫고 싶으면 일일이 닫을 필요 없이 여기 있는 이 창을 닫아주면 모든 창이 닫힙니다. 그런데 일일이 폴더를 들어가고 dist, Auto Classroom 로그인 이 프로그램을 누르는 과정은 조금 번거롭죠? 따라서 이거를 작업 표시줄에 고정을 시켜줄 건데요. 오토 클래스룸 로그인 위에 마우스를 올린 후 마우스 오른쪽을 클릭해주세요. 작업 표시줄에 고정을 누릅니다. 아래의 작업 표시줄에 고정이 된 걸 볼 수 있고요. 이거를 클릭하면 손쉽게 로그인하는 모습을 보입니다. 클래스룸 뿐만 아니라 내가 설정해뒀던 모든 사이트가 열리는 걸 볼 수 있습니다.